자취생을 위한 미니 냉장고 비교 영상입니다. 김치냉장고와 쇼케이스 등 다양한 제품을 살펴봅니다. 자취생활 필수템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렐 김치냉장고 47% 파격 할인. 118L 넉넉한 수납에 온도 조절까지 완벽. 자취 1인 가구에 딱 맞는 실용적인 소형 냉장고. 김치, 술, 쌀, 음료 보관 걱정 끝. 4위입니다. 씽씽코리아 냉장 쇼케이스 LSC-92 LED 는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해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블랙 디자인에 LED 조명까지 더해져 음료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지금 바로 22만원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의 투도어 냉장고가 146,300원에 아담한 사이즈로 원룸, 자취방에 딱 맞아요. 음료, 신선 식품 보관에 용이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업소용 음료 쇼케이스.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58% 할인가 1등급 성능의 냉장고를 27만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 유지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포쿨 쇼케이스. 미니멀한 사이즈의 뛰어난 성능을 담아 가정이나 업소 어디든 good. 음료와 술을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